안녕하십니까, 소마 오십일입니다. 자, 오늘도 블루레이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뭐냐? 자, 이 작품은 에, 갈민희의 감독의 에, 첫사랑이라는 작품입니다. 왕가위의 전성기, 그러니까 왕가위의 전성기라고 하면 이제 국내 대중적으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게 뭐 중경삼림, 뭐 타락천사 이런 연작들이 계속 나올 때였는데, 그때 조금 뒤에 살짝 만들어진 영화예요. 이 첫사랑이라는 영화는 천구백구십칠 년도 영화니까요. 홍콩이 막 중국에 반환되던 시기, 그 시기랑 맞물려 있죠. 그래서 이제 이 영화의 경우에는 사실 이제 왕가위의 영향력 하에서 만들어졌고, 사실 이제 갈민이라는 인물은 사실 감독보다는 배우로, 당시에 이제 코미디언으로 더 유명한 사람이었고요. 주성치와의 협력 작품도 꽤 많이 있습니다. 최근에는 별로 출연작들을 보기 힘든 사람인데, 어, 활동하고 있, 있고요. 뭐 여전히. 근데 이 분이 이제 왕가위와의 지원을 받아서 만든 영화입니다. 주연도 이제 금성무가 출연하고 있고, 막문위도 출연을 하고 있고요. 음, 좀 약 저도 기억은 이제 꽤 시간이 지나서 뭐 이렇게 이 영화를 뭐 명작이다 라고 말하기는 어려운데, 굉장히 나레이션이 많았고, 아마 이제 이 갈민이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영화를 거의 본격적으로 감독을 하면서 자기의 자, 감정이라든가 이런 얘기들도 솔직히 막 집어넣어서 형식이 어떻게 보면 혼란스러운 영화입니다만, 그래서 또 인상 깊었던 뭐 그런 영화이기도 합니다. 이후에 이 갈민이가 뭐 영화 연출작이 아예 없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, 어, 구-, 알려진 영화는 사실 뭐 이 영화 말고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뭐 어쨌든 이 영화 좀 예상 못했는데 노바에서 블루레이 출시가 됐습니다. 이제 노바에 뭐 어떤 순서가 있는 건 아니고 무슨 넘버링이 붙어 있지는 않고요. 그냥 첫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붙어 있고요. First Love 뭐 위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. 로고가 양각 처리가 좀 돼 있고요. 제목, 한자 제목도 양각 처리가 돼 있네요. 네. 그 다음에 또 밑에 있는 First Love 첫사랑의 제목도 양각 처리가 돼 있고, 그래서 활자 찍혀 있는 부분들부터 양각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금성무가 이제 있는 이미지가 이제 앞뒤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이미지가 이제 이 아웃 패키지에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런 상태로 나와 있는 형태의 풀 슬리브로 어, 출시가 됐습니다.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케이스 빼보죠. 네. 요 패키지에서 뒷면을 열어봐도 뭐 금성무가 주인공인 건 마찬가지네요. 이 영화에서 또 다른 부분들은 이제 감독인 갈민이가 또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요 아마 커플로 영화에서 이제 연결되는 부분이 있을 텐데요. 두 사람의 인물이 등장을 하고 있고, 뒷면에 보면 이제 예, 여기 이제 갈민이와 갈민이가 있는 것 같죠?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영화의 디스크에는 금성무와 막문위의 모습이 보입니다. 홍콩의 모습이 이제 밑에 깔려 있고요. 전체적으로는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뒷면에 뭐 이런 식으로 구성입니다. 튼튼한 패키지고 별도의 무슨 뭐 없습니다. 네, 구성도 아마 없을 것 같고, 뒷면에 스펙 봤을 때도 special feature가 아마 없을 거예요. 본편만 수록되어 있는 그런 구성입니다. 네, 디자인만 뭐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 영화 어쨌든 출시 자체가 좀 고마운 영화네요. 굉장히 이제 추억 속의 영화가 됐는데 어쨌든 출시가 됐으니까요. 구십 년대의 감성을 또 후반의 감성을 기억하는 분들에게는 추억의 영화죠. 갈민휘 감독의 첫사랑 블루레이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. 자, 뭐 구성이 심플합니다. 장면 선택, 셋업, 예고편 하나 들어있어요. 자, 셋업은 광동어 오 점 일 채널, 자막은 한국어 뿐입니다. 네, 선택 여지가 없고요. 장면 선택, 네, 여섯 개의 썸네일이 쭉 보이고 있고요. 열두 개네요. 네, 열두 개의 장면 선택이 가능합니다. 자, 트레일러는 뭐 이따 확인해 보고요. 자, 본편을 재생해 보죠. 춘광영화라는 제목이 출품이 보이고요. 어, 춘광영화면 왕가위의 제작사죠. 네. 전체적으로 이 택동 영화사, 아, 택동 제작 역시 왕가위와 관련된 그런 영화사입니다. 네, 이 배우가 주연 배우인데 출연 인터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이게 영화를 찍는 것에 대한 이야기라서 이 영화는 또 찬반이 많이 갈렸어요. 막 너무 자유로운 형태의 영화라. 자, 한 시간 삼십육 분 십구 초 분량이고요. 어, 정보량은 꽤 많습니다. 기대를 안 했는데 영화의 화질이라든가 이런 거는 좋네요.
呢個 project 咧係由一九九 六
네, 갈민휘 감독이 막 등장을 하고요. 음, 금성무 배우군요. 일본인 사모. 네, 뭐 일본에서도 같이 활동을 했었고 또 일본계이기도 하죠, 금성무는.
요즘 뭐 하시나 몰라요. 막 자막도 이렇게 막 쓰고 나레이션 막 들어가고 인터뷰 들어가고, 영화가 되게 고, 그 감독의 고민을 되게 노골적으로 잘 드러내서 이게 무슨 영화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고, 당시에 또 아주 또 그런 면에서 동감을 많이 받은 사람들도 있고요. 네, 이런 장면 되게 깔끔하네요. 영화 자체가, 화질 자체도.
我中意垃圾佬呢 個 人最主要原因 呢，係因為喜歡佢 嗰 種突如其來嘅直接，有時直接射門，無啦啦放一個冷箭，分分鐘可以粒瓜龍門。
영화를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떤 맥락인지 잘 기억이 안 나긴 합니다만,
一分。
또 갈민이의 목소리 같은데, 네, 갈민이고요. 저 양반이. 네, 현실적이긴 하네요. 네. 서민 사는 동네. 본편 살펴봤습니다. 네. 트레일러만 수록돼 있어요. 다른 게 없어요. 예고편도 깔끔한데요. 이 분 이십사 초입니다. 막문위의 모습 보이고요. 네. 스타일이 막 보시면 저때 또 저런 게 저런 스타일로 많이 찍었는데 유난히 또 튀는 영화였죠. 그때 왕가위라는 이름만 있으면 뭐 흥행도 되던 때라서요. 자, 어쨌든 에, 되게 예성의 출시작, 갈민휘 감독, 그 다음에 왕가위의 영화 제작사에서 제작했던 첫사랑 블루레이 국내판입니다. 블루레이 살펴봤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. 안녕히 계십시오.